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아이폰 11, 11 프로, 11 프로 맥스 이 세 가지 기종을 사지 말아야 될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네. 왜 그러냐면은 일단 첫 번째 이유가 이 아이폰 11이 지금 애매한 시기예요. 이거 출시되자마자 바로 지금 사는 것도 아니고 출시 지금 된 지 지금 거의 두 달이잖아요. 두 달인데 이제 앞으로 두 달만 더 있으면 뭐가 나온다? 두세 달만 더 있으면 갤럭시 S11이랑 그 다음에 아이폰 9이라고 하죠. 아이폰 9은 SE2예요. SE2. 그리고 레이저 모토로라 폴더블 폰. 네, 이 세 가지가 출시가 되는데 저는 지금 내년에 상당히 기대를 갖고 있는 제품이 지금 이 세 가지예요. 갤럭시 S11이랑 아이폰 9, 그 다음 이 SE2죠. 네, 그리고 모토로라 폴더블 폰, 이 세 가지인데 일단 지금 이 아이폰을 정말 구매하고 싶으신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앱등이 분들, 네, 갬성, 아이폰 갬성 때문에 이제 구매하시려고 하시면은 사실 원래 진짜 아이폰 갬성은 뭡니까? 스티브 잡스의 그 작은 화면, 네, 그게 정말 그게 아이폰 갬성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이폰 9으로 해서 지금 2월인가 3월에 나온다는 소식이 있죠. 네네. 그래서 4.7인치 정도의 화면에 아이폰 8 정도의 크기인데 A13 프로세서가 담긴, 그러니까 이 아이폰 11과 성능은 비슷한데 크기가 작아진, 훨씬 작아진 아이폰 8과 같은 그런 저가형 아이폰이 나옵니다. 근데 이 아이폰 11이랑 지금 11 프로, 프로 맥스가 얼마죠? 지금 11 같은 경우에는 출고가 106만 5천원이죠. 그 다음 프로 같은 경우에는 130만원대, 프로 맥스 같은 경우는 더 비싸죠. 네. 뭐 저는 프로 맥스는 아예 생각도 안 해가지고 사실 가격도 몰라요. 사실 거의 200만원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용량을 최대로 하면 지금 이거 사면 어떻게 보면 돈지랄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아이폰 9, 그러니까 아이폰 SE2가 제 예상에는 뭐 환율 따지고 하면은 50만원대, 60만원대 이렇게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뭐 싸게 살 수 있는 분들은 사실 이제 뭐 선택약정 걸고 성지를 찾으면은 뭐 거의 2, 30만원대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제가 이거를 아이폰 11을 106만 5천원짜리를 잠깐만 보시라 잠깐만.
106만 5천원짜리를 제가 59만원에 구매했듯이 아이폰 SE는 원래 50만원대를 뭐 10만원, 20만원대 구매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난 아이폰 쓰고 싶다, 근데 돈이 딸린다, 아무래도 지갑에 여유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아이폰 SE2, 그러니까 아이폰 9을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갤럭시 S11 정말 기대가 큰 제품이죠. 갤럭시 S11 같은 경우에는 1억 800만 화소 카메라, 역대급 카메라를 장착을 하고, 또 그 국내에도 원래는 국내 프로세서가 그 엑시노스가 들어갔잖아요. 갤럭시 S10도 그렇고, 외국 그 뭐 미국 폰, 미국의 갤럭시 S10이랑 국내 갤럭시 S10이랑 성능이 다른 거 아시죠? 왜냐? 스냅드래곤이 장착이 됐냐 안 됐냐, 퀄컴사에. 근데 갤럭시 S11에 국내 제품에도 스냅드래곤 865가 들어간다는 소식이 있어요. 네네. 그러면 이건 무조건 사야 됩니다. 저는 그래요. 저는 갤럭시가 항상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왜 엑시노스를 넣냐, 국내 제품에 성능이 딸리는. 솔직히 같은 돈 주고 당연히 스냅드래곤 쓰고 싶잖아요. 성능이 좋은. 그래서 갤럭시 S11도 정말 기대되는 폰 중에 하나고, 스냅드래곤 865에다가 거기다 1억 800만 화소 카메라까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모토로라 레이저 폴더블 폰, 네, 접히는 거죠. 이렇게 접히는 폰이 나온다고 해요. 내년 상반기에. 그 폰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제가 옛날에 폴더폰 쓸 때 그 모토로라 레이저 썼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그 감성, 네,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기 때문에 그 폰이 정말 기대가 돼서 지금 아이폰 11을 구매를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3개월 정도만 참는 게 좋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뭐 사실 제가 갤럭시 S10 쓰다가 지금 아이폰 11 구매를 어떻게 보면 좀 싸서 구매를 한 건데, 좀 불편한 게 있습니다. 램도 작고, 램이 작아서 앱을 다시 재실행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예를 들어서 계좌이체를 해요. 뭐 은행 어플에 계좌이체 하려고 계좌번호 따따따 넣다가 계좌번호 까먹었어. 카톡 다시 들어가서 계좌번호 보고 다시 은행 어플로 다시 오면은 은행 어플이 다시 재실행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불편합니까? 네, 램이 작아서. 네. 그러면 또 다시 쳐 넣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삼성페이가 안 된다는 점, 네, 그 부분도 불편하고, 교통카드 안 되죠. NFC. 네, 그 부분도 불편하고, 네, 그리고 뭐 카메라가 솔직히 저는 둘 다 써봤잖아요. 갤럭시 S10이랑 아이폰 11이랑. 아이폰 11이 엄청 좋은 거 모르겠습니다, 사실. 네네. 그 정도로 많이 차이가 나지 않아요. 네. 그래서 내년에 S11은 더욱더 좋은 카메라가 들고 나오기 때문에 사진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삼성 거를 구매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네. 그래서 지금 시점에, 지금 아이폰 11이 출시된 지 두 달 되는 시점에 굳이 아이폰 11, 11 프로를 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에 나오는 스마트폰들이 정말 쟁쟁하고, 그리고 가성비가 뛰어난 아이폰 9까지 나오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잠시 멈추고 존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만약 뭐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의견 나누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우리 대화해요. 네네. 아무튼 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들어가세요.